안녕하세요. 보통 사람이 보는 세계 속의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베네딕트입니다. 문재인 정부 동안 우리는 지속하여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취하고 있다고 들어왔죠. 전략적 모호성, strategic ambiguity, 멋있잖아요. 아, 우리도 이제는 미국이 이러라고 하면 이러고 중국이 저러라고 하면 저러는 게 아니라 세계 경제 10위권 나라답게 세련되고 정교한 외교 정책을 펼치는구나 싶지 않으세요? 그럼으로써 중국과 북한도 자극하지 않고요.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나 과연 전략적 모호성 정책이 세계 정세를 정확히 파악해 볼 때 대한민국의 국익에 맞는 정책일까요? 오늘은 이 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보통 사람이 보는 세계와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호스트 베네딕트입니다. 이 채널에서 세계 정세 속의 큰 그림을 지정학적, 역사적, 문화적 관점에서 같이 생각해 보는 것이 우리 한국의 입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시고 좋아요 버튼, 알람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전략적 모호성 정책은 역사 속에서 수많은 나라들이 사용해 왔죠. 그러나 최근에 우리가 이 말을 자주 들은 것은 사실 미국으로부터입니다. 첫째로 오바마 대통령 시절 북한에 대한 전략적 모호성 얘기를 들었고, 둘째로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대만에 대하여 지금까지도 취하고 있는 정책입니다. 그러면 먼저 북한에 대한 미국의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생각해보면 사실 미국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죠. 물론 미국이 북한을 Massive Ordnance Penetrator, 즉 14톤짜리 벙커 버스터 폭탄을 B-2 폭격기로 공습할 수는 있겠죠. 약 18에서 20m의 철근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가서 폭발하는 폭탄이지요. 전체 무게가 14톤인데 그 중에 최고 성능 폭약만 2.8톤이니까 북한의 핵시설들이 지하 50m, 100m에 있다고 해도 이 폭탄이 땅 속에 파고 들어가서 터지면 그 시설은 매장되겠지요. B-2, F-22, F-35 등은 스텔스 기종들이니까 북한의 구식 대공 방어망을 뚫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러면 북한이 어떻게 하겠어요? 휴전선에 배치된 재래식 포 약 2만여 종으로 서울을 공격하겠지요. 즉 서울이 우리들이 북한의 인질로 잡혀있기 때문에 미국은 북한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미 때는 늦은 것으로 군사 전문가들은 얘기합니다. 김영삼 대통령 시절 클린턴 대통령이 북핵 시설을 치려 했으나 김영삼 대통령의 극구 만류에 못했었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김영삼 대통령은 그 후 그때 쳤어야 됐었는데 라며 안타까워했다는 소문도 들은 바 있고요. 이제는 지난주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은께서 북한이 핵 보유국임을 공식적으로 천명을 했죠. 뭐 이미 다 알고 있고 마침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타계하시는 통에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는 않았지만은요. 그리고 북핵 시설은 수십 개가 될 것이고 핵탄두도 여러 개인데 우리를 폭격하세요 라며 한 군데 몰아넣어 줄 리도 만무하니까 이제는 미국이 공격하기도 여의치 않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공격한다 치고 북한이 한국에 또는 일본에 핵공격을 한다면 미국이 아 그래? 하며 북에 핵공격을 가할까요? 미국이 선제 공격을 했는데 영 계산이 나오질 않습니다. 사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으로서는 그렇다고 아 우리도 어찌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연막만 쳐놓은 것이 아닌지도 생각되지요. 지정학자들 간에서도 그렇게 조금 비아냥대는 이들도 있더라고요. 더 심각하고 의미심장한 전략적 모호성 정책은 대만을 둘러싼 미국의 중국에 대한 정책이겠지요. 1971년 헨리 키신저 외무성 장관이 중국으로 가서 저우언라이와 마오쩌둥을 접견하고 1972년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하면서 미국은 중국을 끌어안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잘 알듯이 중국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소련을 고립시키기 위함이었었고 그 전략은 spectacular하게 잘 들어맞았지요. 그 대가로 미국은 장개석의 대만 대신 모택동의 중국인민공화국을 중국으로 인정하고 중공은 UN의 Security Council 안전보장이사회에 앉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은 문제가 대만을 어찌하느냐였겠지요. 여기서 나온 정책이 바로 전략적 모호성 정책이라고 합니다. 당장 대만 문제를 가지고 분쟁을 일으키기 싫었고 그렇다고 대만을 공산주의에 넘기는 모양새도 취할 수 없었던 미국과 일단 대만을 걸고 미국과 각을 세우는 것보다 글로벌 커뮤니티의 중국으로서 나타나고 경제 강국으로 나아가야 했던 중국 사이에서 미국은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내세웠고 중국을 그것을 넌지시 반기며 50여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시진핑이 중국을 모택동 시절의 전체주의 경찰국가, 감시국가 체제로 귀환시키는 중이고, 이제는 경제 군사 강대국이 되었다고 판단하여 중국 굴기, 군사 굴기 등을 들고 나오면서, 그리고 홍콩을 물려받으면서 One Country, Two System, 한 국가 두 체제를 내세우더니 바로 홍콩을 중국 CCP, 중국 공산당 손아귀 안에 넣어 모든 자유를 탄압하기 시작한 이 시점에서는 중국은 이젠 대만을 좀 취해야겠다 라고 공식적으로 천명하기 시작했지요. 이에 한두 달 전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는 대만을 사수할 것이다 라고 공식 선상에서 말 실수인지는 모르겠으나 를 한 직후 미국 정부 여기저기서 아, 그 뜻이 아니고요 라며 전략적 모호성 정책이 아직 미국의 정책이라고 서둘러 둘러대고는 했었습니다. 네, 허기사 이것도 계획된 각본에 의한 것이라는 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미국이 대만에 대하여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고수하는 이유를 분석해 보십시다. 자, 2021년 4월 27일자 The Diplomat 학술 잡지의 기사 하나가 그 결론에 동의하느냐 마느냐를 떠나서 우리 분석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 기사는 지금의 급변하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 속에서도 전략적 모호성이 전략적 확실성보다 더 안전한 정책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그 이유들은 이렇습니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이 모호성 정책 때문에 중국이 대만을 쉽게 침략하지 못할 것이다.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겠죠. 둘째, 이 모호성 때문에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방적으로 무슨 결정을 내려 행동에 옮기기 힘들 것이다. 이것이 정작 이 정책의 핵심이 되겠죠. 그죠? 세 번째, 이 모호성 때문에 대만 내의 강경파가 대만의 독립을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반드시 막아야 하는 것이, 만약 그런다면 A. 중국이 너무 체면을 잃는 모양새가 되어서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이며, B. 1894년 95년 청일전쟁에서 져서 대만을 일본에 넘겨야 했던 중국의 굴욕이 상기되어서 중국은 비이성적인 국수주의 극단적 민주주의로 치닫아 CCP 중국 공산당조차도 밀려서 대만을 침공해야만 하는 상황으로 치닫을 수 있고, C. 중국은 미국을 적이라고 공식적으로 명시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인데, 이렇게 된다면 전략적 모호성 정책 안에서 조심조심해서 유지해온 balance of power를 통한 deterrence, 전쟁 억제 역할과 risk management, 리스크 관리 역할이 무너질 가능성이 커진다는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입장에서 이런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기본 요건들은 무엇일까요? 첫째, 미국의 국내 상황, 경제, 정치 등등이 최소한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다. 를 전제를 하겠죠. 미국 내가 엉망진창이라면은 유지하기 힘들겠죠. 두 번째, 만약 대만을 두고 중국과의 전쟁이 불가피해진다면 그 전쟁을 성공적으로 치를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셋째, 대만의 강경파들이 미국을 전쟁으로 끌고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막아야 한다. 이 세 가지 여건입니다. Elegant한 논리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분석들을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이 취하는 전략적 모호성에 적용해서 한번 분석해 보십시다. 첫째, 한국의 모호성 때문에 중국의 어떤 행동을 한국이 억제하는 것일까요? 둘째, 한국의 모호성 때문에 미국의 어떤 행동을 한국이 억제하는 것일까요? 셋째, 한국의 모호성 때문에 미국이나 중국이 한국에 관련되는 그 무엇을 일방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아세요? 저는 도무지 모르겠는데요. 그리고 넷째, 한국의 국내 경제, 정치 등등 상황이 최소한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나요? 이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뭐야? 매일 1년 내내 10년이 가도 20년이 가도 한결같이 정치인들은 나라 살림과 외교에 관한 얘기는 별로 들리지도 않고 언론에 보도되지도 않도록 진흙탕 싸움을 이어가기는 하지만서도, 제가 가끔 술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말하듯이 대한민국은 정부가 있는 덕택가 아니라 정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럭저럭 굴러가고 있는 나라이다 보니 최소한의 안정성은 유지하고 있다고 봐야겠지요.
다섯 번째, 자, 모호성이 통하지를 않아서 미국과 중국이 대만을 두고 전쟁을 치른다는 것처럼 한국에서는 미국, 대만, 중국을 둘러싼 전략적 모호성과 한국의 전략적 모호성은 원천적으로 비슷합니까? 원천적으로 다른 것 같지 않으세요? 비교 분석이 참 어렵네요. 자, 여섯 번째, 한국의 모호성 덕택에 한국의 극우파가 북침 전쟁을 시작하는 것을 막는 것도 아니고, 북한은 항상 그래왔듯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척하면서 쌍욕이나 해댈 테고, 한국의 모호성 때문에 아, 우리 남한의 형제들이여, 우리가 괜스레 핵을 만들고 그랬군요. 그래, 이제는 다 폐기하고 우리 서로 어깨 동무하고 찬란한 태양이 뜨는 동해로 나아갑시다. 그럴 것 같으세요? 그러지도 않잖아요. 지난 수십 년 우리 뺨만 때려왔는데 문 대통령 보고 삶아놓은 소대가리라고나 그러고, 즉 우리 한국이 전략적 모호성이라고 부르는 모호성은 국제 질서 속에서, 세계 역사 속에서 우리가 관찰해본 모호성과는 근본적으로 좀 다른 동물 같습니다. 자, 이스라엘을 두고 세계 누구나 다, 특히 중동에 있는 나라들이 쟤네들은 핵 강국이야 라고 하지만 이스라엘 자신은 시인도 부인도 안 하지요. 위에서 살펴본 전략적 모호성의 전형적인 예입니다. 그거에 비해서 한국의 전략적 모호성은 결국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을 한다는 것인데, 즉 우리의 친구로서 우방으로서 혈맹으로서의 정체는 아리까리한 것이어서 당신한테 헷갈리지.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돈은 중국을 상대로 벌고 안보는 미국 애들이 보장해 줄 것이고 꼭 먹고 알 먹고 할래 라는 정책인데, 그 모호성이 뭐를 deterrence를 하는지, 무슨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하는지. 리스크 매니지먼트 하기는 하죠. 중국이랑 돈은 계속 벌어야 되겠고, 북한 내지는 중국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안보는 미국 애들이 지어주고. 글쎄요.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피려면 두 가지 상황 중 하나여야 하는 것 같습니다. 크게 봐서요. 첫째로, 워낙 강대국이어서, 아니면 대국이 아니라도 이스라엘처럼 강국이어서 전략적 모호성 정책을 하면 다른 국가들이 떨고 조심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상황 number one. 또는 대국도 아니고 강국도 아니라면 주변 강대국들이 아, 당신들 마음대로 해. 우린 별로 상관없으니까 라면 놔두는 상황, 두 번째 상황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두 번째 상황이겠지요? 여태까지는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태도를 취하는 한국이 꼴도 보기 싫고 해도 딱히 한국에 대하여 이렇다 할 압력을 가할 필요도 없고 해서 놔뒀다면, 이제는 시진핑의 중국과 미국 간의 대립이 노골화되는 상황에서, 특히 대만 해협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미국이나 중국이 계속해서 아이, 알았어요. 당신들 편할 대로 하세요. 라는 정책을 계속 펼 수 있을까요? 특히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은 일본을 반드시 수호해야 하고, 아니면은 일본이 태평양에서 미국의 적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한반도 수호가 필수인 미국이 한국더러 아이, 편할 대로 하세요. 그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금 감성적인 얘기를 하자면 동맹의 신뢰를 잃는다는 것. 에이, 그런 감성적인 거는 지정학적 계산에서 좀 묵인해도 되는데 라고 할 우리의 입장인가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한국이 문재인 정권 동안 고수해왔던 전략적 모호성은 우리가 니네 우방일지도 모르고 아닐지도 몰라. 그런가 하면은 쟤네들 우방일지도 모르고 아닐지도 몰라. 그래서 우리는 돈은 쟤네들이랑 벌고 니네들은 우리 동맹이니까 우리 계속 지켜줄 거지. 그리고 중국, 북한 너무 화내지 마. 우리 여기 우방도 아니고 우리 애매모호하게 굴잖아. 라는 거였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은 상대 국가들의 어떤 행동 거지를, 어떤 결정을 우리가 influence 하는 겁니까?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 아닙니까? 중국은 한국한테 경제 제재 같은 걸 안 하고 계속 하게 해주고, 우리랑 비즈니스에서 우리가 돈 벌게 해주고, 그리고 미국은 기임새지만 야, 그래도 한국은 동맹이니까 계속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준다? 그것 아니겠어요? 근데 이러한 모호성이 이스라엘이 주변 국가들이 다 니네들 핵보유 국가지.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묵묵부담으로 가만히 있으면서 상대방 국가들이 땀을 삘삘 흘리면서 쟤네들 핵국가니까 아, 아니라는 소리도 안 하고 기대하는 소리도 아니고 아, 참 그러네 하게 만드는 그런 거하고는 전혀 다르잖아요. 한국이 취했던 이런 모호함도 전략적 모호성에 들어가기는 들어가는 겁니까?
좀 속된 말을 써서 재수없는 행동 같은데요. 상당히 싸가지 없는 행동 같고요. 자, 그렇다고 치고 우리는 이렇게 모호성을 유지하면서 우리는 돈도 벌고 국방도 지킬 거야 일 거면 왜 떠들어댑니까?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입 싹 씻고 중국이랑 비즈니스 계속하고 눈치 봐가면서 미국은 잘 달래갖고 우리 계속 보호해줘 그러고 그러면 됐지. 왜 거기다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타이틀을 붙여서 전 세계에 공표를 합니까? 전 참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